오케이! 다섯 개야. 왔다. 왔어, 왔어. 우와! 몇 년 만에 이풋볼인지 기억도 안 나네. 기가 막히게 오랜만에 돌아왔네요. 자, 메시지가 겁나 많이 있는데 다, 다 받아. 다 받습니다. 뭐야? 어, 됐다. 됐다! 일 분 만에 받았어. 받았어요. 그러면은 아까 메시를 뭐 여기 뭐야? 어? 늘었네? 원래 일곱 명이었는데 열두 명까지 늘었네, 교체가. 어? 메시, 메시. 리오넬 메시. 메시. 광고 모델이니까 넣어줘야죠. 다 느낌표네. 어? 해리케인. 오, 해리케인. bayern münchen 적용됐네. 지오반니. 지오반니도 스트라이커로 돼있고요. bayern münchen 단일팀 한번 해볼까 진짜? bayern münchen 단일팀. 오, 뮌헨 꽤 많다. 아, 필터. 아, 이야, 이제, 이제, 이제서야 이런 기능이 나오다니. 이제서야. 이제서야. 해리케인. 일단은 이렇게 하고 뒤로 하고. 어, 계약이 뭐 있다. 어, 두 명 있다. 어, 두 장 공짜인데 여기 bayern münchen 또 있음. 무시알라. 여기서 무시알라를 뽑으면 대박이죠? 자, 모두 보기 하면은 아니네. 뮌헨 꽤 많네. 무시알라만 있는 게 아니네. 데이비스도 있고. 오케이. 두 장 중에 하나 나오지 않을까? 뮌헨 가자. 바로. 우와, 그래, 이 맛이었어, 뽑기 할 때. 자, 별이 다섯 개! 이 맛이었죠. 뽑는 맛이 있었지. 아이, 바르셀로나, 아, 라리가였구나 아까. 패스. 한 번 더 있죠? 가. 여기서 미니언 좀 뽑아가자. 자, 분데스리가 다섯 개 한 번 더 어게인! 미는 떠졌어. 떠졌어. 아이, 제일 나중 나왔네. 팔십. 팔십 나왔네. 팔십. 아이, 또 뭐 있냐? 뽑을 수 있는 팩 있니? 이주의 선수 흥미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잠깐만, 여기 흥미 있어요? 여기에? 오, 그러네. 그렇지. 이주의 선수 뽑힐만, 뭐야. 야, 이거 선 넘었다. 손흥민이 구십사인데 쿠보가 구십삼이라고? 아, 솔직히 이거는 일봉이 너무 들어갔네. 진짜. 센터포 손톱. 손톱으로 나왔네. 한번 뽑아볼까 한번? 아, 근데 지금 바이에른 뮌헨 만들 건데. 페인팅 스타, 빠른 총알, inside cutter, line breaker, 중거리 슈터, 능력치는 종합 능력 구십사에다가 볼 드리블이 아주 좋진 않네. 골 결정력 구십.
헤딩 육십오. 아예 그냥 깎아버렸네 완전히. 감아차기 팔십오. 야, 팔십오 더 줘, 더 줘야지. 팔십오보다는 인간적으로. 속도 구십일 더 줘야지. 이것도 뽑아봅시다. 홀란드 나오나? 할란 할란. 일단 이피엘 뽑아줘야지. 아, 라리가인데. 자, 패스. 한 번 더 가. 자, 이피엘 English Premier League. 오케이. 별이 다섯 개! 아, 일단 손흥민 아님. 팀도 모르겠네 이거는. 아, 퍼거슨이구나. 퍼거슨. 아, 이 팀을 모르겠잖아 이렇게 하니까. 퍼거슨이네, 퍼거슨. 아, 팀을 모르겠다 이렇게 하니까. 마지막 하나. 홀란드 아니면 손흥민 가자. 홀란드 아니면 손흥민. 저격. 저격. 저격 들어가자. 프리미어리그. 아이, 아이, 나폴리 아니네. 나폴리인 줄 알았네. 라치오네. 이런 씨. 자, 저는 김민재를 어, 여기 스탠다드 선수 명단에서 뽑을 수 있더라고. 그래서 김민재를 좀 뽑을까 합니다. 클럽팀 bayern münchen. 물가가 많이 내려갔어요. 아, 물가 내려가면 thank you지. 칠십구요? 아, 그래도 별은 다섯 개네. 일단은 뮌헨 단일 가야지. 가자, 김민재! 김민재, come on! 좋았어. 김민재. 일단은 볼까요, 한번? 그러면은 팀을 왜 이거 대한민국으로 돼 있냐, 이거? 태극기로 돼 있냐? 이거 바꾸는 거 어떻게 하더라? 어, 여기다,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바이 에른. 바이에른. 바이에른 가자. 아, 아, 있구나. 팀 설정. 기본 팀 대한민국이 아니지, 이제는. 바이에른 뮌헨이죠. 기타 뮌헨. 라이센스가 있는 팀입니다. 뮌헨 로고 들어가고.
A few moments later.
됐다! 오케이! 전부 다 뮌헨. 와, 지렸다. 열두 명에다가 열한 명, 스물세 명 뮌헨. 와, bayern münchen come on! 좋았습니다. 이 주 무료는 두 번째 거예요. 요거 요거 하면은 보상이 이거 삼천 점 세 판 이겨야 돼요. 그러면 뭐야? 아, 이 슈팅을 때려 있는데 어쨌든 이겼습니다. 이 대 일로. 김민재 체력 없으니까. 오케이! 깔끔. 그러면은 해봐. 슈퍼스타. 슈퍼스타 해봅시다 한번.
우와! 우와, 이게 들어가? 와, 지린다. 아씨, 뭐 이렇게 허무하게 골 먹혀. 아, 뭐 이렇게 허무하게 골을 먹혀. 골 겁나 허무하네. 왜 멈추냐 갑자기 게임이. 아, 뭐야. 나이스 컷. 김민재 나이스. 김민재 안돼. 철벽이죠? 천천히 천천히. 슛. 나이스! 오케이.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기자! 와! 이겼다! 야, 슈퍼스타까지 이긴다 내가 그래도. 좋았어. Worldwide September 보상 먹었습니다. 이주의 선수를 뽑는다. 지금 뽑은 선수 세 명 이렇게 비활성화 됐기 때문에 이번엔 상위권 이렇게 노려보자. 이렇게 세 명 중에 하나 노려보자 한번. 가자! 이피엘 이피엘 이피엘. 오케이! 다섯 개야. 왔다. 왔어 왔어. 우와! 우와! 손흥민! Nice! Nice! 손흥민 come on! 와, 지렸다. 여기에서 지금 손흥민 옛날 그 마스크 손흥민 쓰고 있었는데 손흥민, 아, 센터포워드네. 윙어를 메시로 가. 라이트 윙 메시로 하고 손흥민 써 이제. 구십칠. 와, 손톱. 손은매 레전드 메시 갱신. 좋았어.